안녕하십니까, 돌아오고 행복집 복어대장입니다. 오늘 복어대장이 복어를 안 가지고 송이를 들고 왔습니다. 제가 오늘 송이를 들고 온 이유는 요즘 또 가을하면 송이 아닙니까? 송이인데 원래는 좀 이게 송이가 많지 않아 가지고 가격대가 작년보다는 많이 비싼 것 같습니다. 제가 백화점가로 제일 비싼 송이를 봤는데 한 140만원 정도까지 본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송이는 그냥 집에서 간단하게 간편하게 대중적으로 먹을 수 있는 그런 송이를 제가 구해왔습니다. 요 같은 경우는 키로에 한 25만원 정도 되는데요. 송이 가격은 그때그때 좀 시세가 좀 가격 변동이 심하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렇게 이제 영상을 찍었는데요. 이 영상을 보실 쯤 되면 그때 되면 또 송이 가격이 어떻게 달라질지는 저는 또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송이를 이렇게 선물을 받게 되면요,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나무의 뿌리처럼 송이도 뿌리가 있습니다. 어떻게 뿌리냐면요, 여기서부터 지금 뿌리가 시작돼요. 이 부분들은 좀 딱딱해요. 딱딱하고 흙들이 많이 묻어 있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잘라내줘야 되는데요. 어떻게 잘라내주냐면요, 일단 칼을 준비하셔 가지고요, 요 부분을 연필 깎는다는 느낌으로 요 위에서부터 막 잘라주면 누수가 많이 나니까요. 요렇게 딱 보면 딱딱한 부분이 흙이 보여요. 요 부분만 요렇게 연필 깎듯이 돌려가면서 요렇게 깎아주시면 됩니다. 일단 요렇게 깎다가 보면 어떤 것들을 발견할 수 있나 하면요, 이렇게 제가 여러 개 깎아 볼게요. 요렇게 돌려 깎다 보면요, 요렇게 이제 밑부분이 이게 이제 정상적인 거고요. 정상적인 건데 요렇게 밑부분에 요렇게 구멍이 뽕뽕뽕 뚫린 게 있습니다. 요렇게 뽕뽕뽕 뚫린 것들은 어떻게 보면 이제 벌레가 지나간 흔적이거든요. 구멍이 뽕뽕뽕 뚫린 것들은 자르게 되면 단면들이 어떻게 되냐면요, 요렇게 됩니다. 이렇게 벌레가 많이 먹었죠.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송이 판매하시는 분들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밑에 이렇게 돌려 깎기 전에는 이렇게 벌레 먹은 걸 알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건이 된다면 송이를 사셔가지고 구매를 한 다음에 그 자리에서 이렇게 칼로 돌려 깎아 가지고 이런 구멍들이 얼마나 많은지 확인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런 것들이 많으면 그 송이 판매하시는 분한테 이야기를 잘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킬로그램을 좀 더 많이 주세요 한다든지. 그리고 이제 벌레 먹었다고 그 송이를 버리는 게 아니고요, 익혀서 먹어도 되고 찌개 같은 거 끓여서 먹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송이를 이제 자르기 전에 좋은 송이를 이제 고르는 팁이 또 하나 있는데요.
선물을 받거나 사실 적에 이렇게 뚜껑을 이렇게 열다 보면 지린내라 하죠. 그 애기 오줌 같은 애들이 오줌 싸면 나는 냄새, 그런 냄새가 심하면 심할수록 송이가 오래되고 상한 것들이 많습니다. 손으로 잡았을 적에 좋은 송이를 고르려면요, 일단은 수분이 없고 뽀송뽀송해야 됩니다. 오래된 것들은 보면 좀 미끈미끈거리면서 손톱으로 긁었을 때 손톱 안쪽에 검은 때 같은 게 막 박힙니다. 그런 송이들은 오래된 송이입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은 송이가 나지만 수입산 송이도 많아요. 수입산 송이 같은 경우는 중국에서도 많이 들어오고요. 이제 북한산도 송이 많이 들어오는데, 우리나라 국산이 송이가 이제 수확되기 전에 중국산이나 북한산은 조금 빨리 수확이 됩니다. 근데 그 자체로서만 뭐 수입이라고 나쁘다고는 할 수는 없는데요. 수입산들이 대체적으로 선도가 떨어지는 것들이 보면 왜 그러냐면 통관 절차라든지 수입하는 과정에서 시간이 많이 걸리다 보니까 색깔이 약간 누른빛깔을 돌고 좀 냄새도 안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 뭐 자기가 어떻게든 뭐 본인이 빨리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은 뭐 수입도 먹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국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렇게 먹는 절차가 간단하기 때문에 더 신선한 거를 먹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가격 면에서는 보면 수입산이 좀 가격 면에서는 좀 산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 점 참고하시고요. 아까 송이를 제가 이렇게 연필깎이 하듯이 이렇게 다 잘랐잖아요. 이렇게 자르게 되면 이렇게 이제 먹을 수 있는 게 아니고요. 물로 씻어줘야 됩니다. 이 사이에 보면 모래 같은 게 많이 박혀 있어요. 모래가 많이 박혀 있기 때문에 그냥 드시게 되면 좀 식감이 뭐라 해야 됩니까? 우리 밥 먹을 때 예전에 돌 씻는 기분이잖아요. 서걱서걱 그런 느낌이 있으니까 흐르는 물에 좀 씻어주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씻는 방법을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흐르는 물에 이제 손을 흐르는 물에다가요, 이렇게 비벼가면서 씻는데, 씻을 때 주의할 점이 기둥하고 윗부분하고 이렇게 분리가 안 되게 조심히 씻는 것도 주의할 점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흐르는 물에 이렇게 이제 세척한 건데요. 송이 같은 경우 버섯 종류는 물에 좀 약하기 때문에 빨리 수분을 좀 없애주는 게 좋습니다. 세척한 송이를 키친타올에다가요, 이렇게 말아서 수분을 제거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제거해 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일단 물에 씻은 송이는 될 수 있으면 빨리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송이를 이렇게 한 박스 가져와서 다 못 드시게 되면 먹을 만큼 씻어서 모래를 제거해서 자른 다음에 먹을 만큼 씻어서 바로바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업장에서 비주얼상 이렇게 슬라이스해서 이렇게 잘라 손님한테 제공하거나 이렇게 뭐 요리를 사용하게 되는데, 가정에서 드실 적에는 그 결대로 저희가 닭가슴살 삶아서 찢듯이 손으로 이렇게 쭉쭉 찢어서 드시는 것도 더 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냥 드시게 되면 좀 싱거운 면도 없지 않아 있으니까요. 소금에다가 들기름이 있으면 들기름을 넣어서 찍어 드시는 것도 좋고요. 들기름이 없으면 참기름을 넣어서 드시는 것도 관계는 없습니다. 생것을 드시기가 좀 그러시면 후라이팬 같은데 코팅된 후라이팬에다가요, 이렇게 구워서 드시는데 너무 양쪽으로 굽지 마시고요. 한쪽 면만 구우는데 송이가 이렇게 휘어질 겁니다. 휘어지면 그때 그냥 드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삼겹살이나 고기 종류에 이제 넣어서 이렇게 드시게 되는데, 될 수 있으면 기름기가 많은 고기하고는 같이 안 굽는 게 낫습니다. 이게 스폰지처럼 기름을 다 흡수해 버리니까요. 송이의 그 맛 자체의 향과 식감을 다 없애버릴 수가 있으니까 제일 좋은 거는 영양면에서는 생으로 먹는 게 제일 좋고요. 좀 생이 싫다면은 숯불에다가 살짝 구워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저기 복어대장이 송이를 들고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저희 업장에서도 송이 관련된 요리가 많고요. 요즘 또 이제 송이가 제철이다 보니까 먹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일단 맛있게 드시고요. 다음에 또 복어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복어대장이었습니다.